안녕하세요. 많고 많은 아파트 중 내집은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는 채널 내집은 어디에 입니다. 미분양이 발생한 상도동, 고분양가가 문제였다고 하는데요. 미분양으로 이슈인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의 분양가 먼저 보시죠. 이십 평대가 십억, 삼십 평대는 십사억에 육박합니다. 청약 경쟁률은 높았지만 실제 계약으로는 이어지기 어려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것은 인근 아파트 시세와의 비교입니다. 일단 상도동에 신축 아파트가 없습니다. 그나마 e편한세상 상도 노벨리티가 가장 최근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 평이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 삼십사 평이 십오억 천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 이에 비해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는 어떻게 보이시나요? 입지가 조금 여리하기는 하지만 클라베뉴가 육 년 더 신축인데 분양가가 비싸게 느껴지시나요? 분양가는 적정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분양이 된 이유는 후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입니다. 내년 삼월까지 오 개월 만에 잔금을 치러야 하는데 부담이 되겠죠? 하지만 결국 선착순 계약에서 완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를 보자마자 e편한세상 용인역 플랫폼시티가 생각이 났습니다. 똑같이 후분양 아파트에 삼십 평대가 십이억 원 수준이죠. 똑같이 미분양이 된 후 선착순 계약을 진행하였고 결국에는 완판되었습니다. 경기도 용인시와 서울시 상도동, 여러분이라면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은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분양 받아도 될지 알아보기 위해 또는 그 인근 아파트 중 내집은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인근 아파트 반등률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상도 아이파크입니다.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천사 년 사월 준공, 사백 세대, 현대산업개발에서 시공한 아파트입니다. 먼저 집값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시월 삼십이 평이 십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었는데요. 최근 이십삼 년 팔월 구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고점 대비 이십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집값이 얼마나 반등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거래된 구억 구천칠백만 원은 이십삼 년 삼월 거래된 저점 구억 천만 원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고점을 찍고 이십이 개월 만에 이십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저점을 찍고 오 개월 만에 십 퍼센트가 상승한 것입니다. 배정받는 초등학교가 단지 내에 있는 초품아이고 가까운 장승배기역까지 도보 십 분 소요됩니다. 일 위로 갈수록 저점 대비 상승률이 큰 아파트들이 나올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힐스테이트 상도 프레스티지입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준공, 팔백팔십이 세대, 현대엔지니어링에서 시공한 아파트입니다. 먼저 집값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이 년 이월 삼십사 평이 십오억 구천칠백만 원에도 거래가 됐었는데요. 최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고점 대비 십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집값이 얼마나 반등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거래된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은 이십삼 년 이월 거래된 저점 십억 팔천만 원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으로 집값 반등률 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고점을 찍고 십칠 개월 만에 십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으며 저점을 찍고 오 개월 만에 이십 퍼센트 반등한 것입니다. 배정받는 초등학교까지는 도보 십삼 분 소요되며 숭실대 입구역까지 도보 십일 분 소요됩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상도 더샵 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칠 년 구월 준공, 천백이십이 세대, 포스코건설에서 시공한 아파트입니다. 먼저 집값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 평이 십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는데요. 최근 이십삼 년 팔월 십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고점 대비 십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집값이 얼마나 반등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거래된 십억 구천만 원은 이십삼 년 오월 거래된 저점 구억 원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으로 집값 반등률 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고점을 찍고 이십삼 개월 만에 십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저점을 찍고 삼 개월 만에 이십일 퍼센트 반등한 가격으로 거래가 된 것입니다. 상도 더샵 일 차는 배정받는 초등학교가 작은 횡단보도 하나 건너에 있고, 칠 호선 장승배기역, 상도역이 각각 도보 십 분, 십이 분 소요됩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쌍용 스윗닷홈 아파트입니다. 이천삼 년 십일월 준공, 삼백팔십구 세대, 쌍용건설에서 시공한 아파트입니다. 먼저 집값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평이 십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었는데요. 최근 이십삼 년 구월 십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고점 대비 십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집값이 얼마나 반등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거래된 십억 사천만 원은 이십삼 년 유월 거래된 팔억 오천만 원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으로 집값 반등률 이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고점을 찍고 십팔 개월 만에 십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저점을 찍고 삼 개월 만에 이십이 퍼센트 반등한 것입니다. 배정받는 초등학교까지는 도보 십삼 분, 가까운 지하철 신대방 삼거리역이 도보 오 분 소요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e편한세상 상도 노빌리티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준공, 팔백구십삼 세대, 대림산업에서 시공한 아파트입니다. 먼저 집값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 평이 십오억 사천오백만 원에도 거래가 됐었는데요. 최근 이십삼 년 팔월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고점 대비 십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집값이 얼마나 반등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거래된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은 이십삼 년 이월 거래된 저점 십억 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으로 집값 반등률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고점을 찍고 이십이 개월 만에 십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저점을 찍고 육 개월 만에 이십오 퍼센트 반등한 것입니다. 배정받는 초등학교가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고 상도역이 도보 육 분 초역세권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상도동 반등률 상위 다섯 곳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강남, 여의도, 광화문 그 어디든 출퇴근하기 좋은 위치에 있죠. 노량진 뉴타운이 개발된다면 그 수혜를 얻을 지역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파트 중에서 내게 딱 맞는 내 집은 어디에 있는지 찾으셨을까요? 못 찾으셨다면 궁금하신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의 영상에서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폭락 후 반등한 아파트, 상승 잠재력 있는 아파트 등 살기 좋고 사기 좋은 부동산을 다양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